음, 올해도 전통에 따라 체육대회에서 우승한 기숙사가 중앙 매점 사용하고 나머지가 별관 매점 사용하면 되겠지?
두말하면 입 아프지. 근데 올해 우승 우리가 해야겠다.
Veni, vidi, vici.
철수야, 너 맨날 그냥 우리말로 하면 안 되겠냐?
찰스라고 불러달라니까. 왔노라, 보았노라, 이겼노라. 올해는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.
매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할머니 라면 두 개요.
깼다 이 들아. 먹을래 먹고 말라면 말아라. 이 저거 저거 또 질질 쳐 흘리면서 좀 빠져내 저거 입술에 구녕 났어?
너네 준비 잘하고 있지?
가소롭게. 준비를 할 거 뭐 있냐? 그냥 하는 거지.
발굽혀펴기 오백 회, 쪼그려 뛰기 오백 회. 뭐하라, 실시!
아, 찰스.
응?
너네 전지훈련까지 갔었다며?
야, 소문이 그렇게 났냐? 우리 그냥 펜션 잡고 놀러 간 거야. 주사위는 던져쳤어. 우리는 루비콘강을 건넜다고! 멋있네! 기숙사! 기숙사! 너넨 연습 좀 했어?
아, 우리야 뭐 연습 야, 요만큼. 아이코! 네! 힘들고 포기하고 싶어지면 이 욕쟁이 할매 생각해! 아무튼 올해도 페어플레이 하자. 자,
페어플레이 해. 응?
그래, 그래.
응?
열심히 하자.
야, 아, 야,
야, 야, 야, 검지 안 빼 페어플레이 하자며.
야, 무식한 놈 이거, 아, 아프다, 야, 야, 아유, 아우.
참 진짜.
너 배 많이 고픈 모양이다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야, 너 내 손까지 먹으려고?
미안해.
에이, 지저분하게 진짜.
이거 줄게.
너 먹어, 너 먹어. 너 먹어, 괜찮아. 어, 봤어? 야, 니 먹어.
아.
그게 아니잖아. 다리만 너무 의식하니까 몸이 떨어지지. 힘이 아니고 호흡이고 리듬이라 그랬잖아. 야, 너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?
뭘 그렇게 봐?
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들어야지. 너 그래서 이건 넘을 수 있겠어?
비공식이긴 하지만 민현재 최고 기록이 이 미터 이십팔. 너랑 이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. 이 정도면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겠다.
그런 생각 해본 적 없습니다.
왜 이렇게 까칠해? 내가 너한테 얼마나 애정이 있는지 몰라서 그래?
보통 그런 일방적인 애정을 스토킹이라 그러죠.
특집 기사 하나 내려고. 둘이 멋진 라이벌 관계 아니야? 노력파 민현재 대 천재형 강태준. 괜찮은 기획 하나 나올 것 같잖아? 지금 몸 상태가 어떤 거야? 솔직히 안 뛰는 거야? 아니면 못 뛰는 거야?
편한 대로 생각하시죠.